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 시민 어린이교회 친구들 잘 지냈나요? 김기문 목사예요. 자, 이제 좀 봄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들 아침에는 추울 수 있으니까 감기 조심, 또 조심하는 거 잊지 말기. 약속? <laughs> 자, 죄송해요, 친구들. 자, 오늘도 우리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서 함께 예배 드리기로 해요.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우리 친구들 나왔습니다. 영상을 통해 드리는 예배이지만 예배임을 온전히 기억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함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시간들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일주일 동안 살아갈 힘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이지만 주님께 진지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에 주님 만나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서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아멘.
느부갓네살. 역사서에는 네부카드네자르 2세 혹은 네부카드네자르 대왕이라고 불린다. 신바빌로니아 왕국의 2대 왕으로 신바빌로니아 왕국의 전성기를 이끈 왕이다. 왕자 시절부터 군사적 재능이 뛰어났는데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잔존 세력을 격파하고 강대국인 이집트마저 물리친 뒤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고 대제국을 이루었다. 그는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면서 자신의 나라의 일꾼으로 삼을 똑똑한 사람들을 데려갔는데 그 중에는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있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으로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께 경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높이 27m, 너비 2.7m의 금신상을 만들고는 자신이 만든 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뜨겁게 타는 용광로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말하였다. 뭐라고? 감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 녀석들이 내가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고? 어서 빨리 그놈들을 데려와라! 여보게들, 우리가 왕 앞에 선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할 것이야. 암, 그렇고 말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가. 우리 함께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세. 자네들이 있으니 참 든든하군. 그래, 우리 힘을 합쳐서 이 시험을 이겨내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느부갓네살 왕께서 너희를 찾으신다. 어서 나오거라. 가세나, 우리 함께 힘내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너희들이 감히 내가 섬기는 신을 섬기지도 않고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도 않았다는 것이 사실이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지금 즉시 저 금신상에 절하기만 한다면 너희를 살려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이 기회를 놓친다면 너희를 저 풀무불에 던질 것이다.
그러면 어느 신이 너희를 구해줄 수 있겠느냐? 느부갓네살 왕이시여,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더 이상 왕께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만일 저희가 뜨거운 용광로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속에서도 저희를 구해내실 것입니다. 또한 왕의 손에서도 저희를 반드시 건져내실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저희를 구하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희는 왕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뭐? 뭐라고? 여봐라! 당장 이것들을 용광로에 쳐넣도록 하여라! 아니, 그 정도로는 내 분이 풀리지 않는다. 평소보다 용광로의 불을 7배나 더 뜨겁게 하여라!
초고열 용광로! 초고열 용광로 준비됐어.
저놈들을 당장 용광로에 쳐넣어라! 하하하하하! 좋다, 좋아. 불이 얼마나 뜨거우면 저놈들을 쳐놓은 군사가 다 불에 타서 죽는구나. 저 정도면 분명히 다 죽었겠지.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란 말인가? 우리가 용광로에 넣은 것은 분명 세 사람인데 어찌 저 용광로에 네 명이 있는 것이냐? 어찌 저들이 저 뜨거운 용광로에 저렇게 자유롭게 다니는 것이냐? 그리고 저기 보거라. 저 네 번째 사람은 그 얼굴이 마치 신들의 아들 같지 않은가? 아니, 어떻게 저런 일이 있단 말인가? 어떻게 저들이 저렇게 살아남을 수 있단 말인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이리, 이리 나오거라. 오, 놀랍도다. 너희들이 과연 머리카락 하나조차 타지 않았구나. 심지어 불에 탄 냄새조차 느껴지지 않는구나. 놀랍도다. 놀랍도다. 여봐라, 이제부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섬기는 하나님을 모두 다 찬양하도록 하여라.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어 자신을 믿는 종들을, 자신을 신뢰하는 종들을 구하여 주셨느니라. 그들은, 이 세 사람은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위해 다른 신을 경배하지 않고 심지어 목숨을 걸고 왕의 명령을 어기기까지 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명령하노니 어떤 민족을 막론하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욕하거나 나쁘게 말하는 자는 엄벌을 내리리라. 자고로 이러한 방식으로 자기를 믿는 사람을 구해낸 신이 천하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그러니 이들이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여라. 친구들 잘 보았나요? 3월 한 달은 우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기로 해요. 3월은 새 학기가 시작되는 달이죠. 새로운 친구도 만나게 될 것이에요. 새로운 친구든 오래된 친구이든 우리는 친구와 함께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나가는 일이에요. 목사님, 그러면 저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하고만 사귀어야 하나요? 아니에요. 목사님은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친구를 사귀는데 조건이 붙는다면 그건 친구가 아니겠죠? 친구는 아무 조건 없이 사귀는 거니까요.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 당연히 사귈 수 있죠. 목사님도 많아요. 하지만 그 친구들과 무엇을 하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과 사귄다고 할지라도 그 친구들과 나쁜 짓을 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짓을 한다면 그것은 안 될 일이겠죠. 친구와 죄를 짓는 일을 같이 한다. 그것은 굉장히 악한 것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친구든 믿지 않는 친구든 그들과 함께 어려운 사람을 돕고 아픔 있는 친구를 위로하는, 약한 친구를 보호하는 그러한 일들, 선한 일들을 한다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에요. 우리 사진을 하나 볼까요?
친구들 잘 봤나요? 한 초등학교 운동회의 달리기 장면이에요. 이 운동회에서 달리기를 하는데 친구들이 손을 잡고 뛰고 있죠? 자, 왜 그런가 하면은요, 이 가장 오른쪽에 있는 친구를 위해서예요. 이 친구는 연골 무형성증이라고 하는 병을 앓고 있는 친구였어요. 이 키가 자라지 않아서 다른 친구들보다 작아서 잘 뛰지 못했어요. 이 친구에게 이 운동회는 매일 상처받는 그러한 날이었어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친구들은 더욱더 키가 자라는데 자기는 그대로 있어서 속상하고 슬프고 그랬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겠죠. 다른 친구들은 커진 키로 성큼성큼 빨리도 뛰는데 자신이 뒤처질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팠다고 슬펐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운동회가 열리는 날이면 날일수록 엄마, 누나, 나 학교 가기 싫어 그렇게 말했다고 해요. 이렇게 속상해하는 이 친구를 옆에 있는 4명의 친구가 지켜주기로 했어요. 조별 달리기에서 결승선을 앞두고 달리던 친구들이 멈춰서 이 친구에게로 모두 가서는 함께 손을 잡고 결승선에 들어간 것이에요. 같은 반 친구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였어요. 서로 손을 잡고 나란히 결승선을 통과한 아이들은 손에 찍힌 1등 도장을 서로에게 보여주면서 우리 모두 다 1등이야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참 감동이죠. 이렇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것은 하나님도 기뻐하는 일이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주는 일이죠. 우리는 믿는 친구이든 믿지 않는 친구든 친구와 함께 이렇게 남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좋은 일들을 해야 해요. 그렇게 우리가 친구와 함께 선한 일을 할 때 혼자서 할 때보다 더욱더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좋은 세상을 더 만들어갈 수 있겠죠? 세상을 더 좋게 함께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해나간다면 이제는 믿는 친구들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해나가야 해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리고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다니엘까지, 흔히 다니엘과 세 친구라고 불리는 이 친구들은 그러한 친구들이었어요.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친구들이었어요.
다니엘서 1장을 보시면 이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이 느부갓네살 왕의 기대를 받으며 교육을 받았는데 이 왕이 내리는 특별한 음식을 먹어야만 했어요. 그런데 이 음식은 성경에 율법으로 금지된 그러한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그것을 먹지 않고 네 명이 함께 똘똘 뭉쳐서 함께 결단을 하고 자신들의 음식을 관리하는 자에게 가서 우리는 10일 동안, 열흘 동안 이 채소와 물만 먹을 테니까 우리의 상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더 건강하고 괜찮으면 우리는 채소와 물만 먹게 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래서 결단하고 그렇게 했죠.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보다 더욱더 피부도 더 좋고 건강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처럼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 믿음을 지켜야 할 때 함께 힘을 합쳐 위기를 이겨냈어요. 오늘 역시도 마찬가지죠. 왕이 신상, 금신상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지 않으면 이 풀무불, 이 용광로에 넣어서 죽이겠다고 했을 때 그들은 한 명도 배신하지 않고 함께 뜻을 모아 왕에게 말했고 함께 그 위기를 이겨내었어요. 죽음 앞에서도 이들은 하나가 되어서 뜻을 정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 우상에게 절하는 그 죄를 범치 않기 위해서 함께 힘을 합쳐서 믿음을 지켜내었어요. 혼자서 하는 일은 힘들지 모르겠지만 세 사람이 하나가 되어서 더욱더 힘을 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신앙을 지킬 때 혼자 하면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욱더 힘을 내어서 할 수 있어요. 친구야, 나도 큐티할 때 너도 큐티할래? 같이 우리 힘을 내서 해보자. 이 어른들도 보면요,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사람과 함께 이 신앙을 지키는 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른 같은 경우에 이 교회에서 세 겹줄 기도라고 해서 일정 기간 동안 혼자서 기도하지 않고 세 사람이 짝을 이루어서 서로 격려하고 함께 기도해요. 이 기도의 시간을 세 명이서 함께 정해서 이 시간에 기도하는 거야 이렇게 약속을 한 다음에 서로의 기도의 제목, 나는 이거 위해 기도해줘, 나는 이것을 왜 너를 위해 기도할게. 그리고 정해진 시간이 다가오면 서로 연락해가지고 카톡하고 전화해가지고, 야, 우리 몇 분 뒤에 기도 시간인 거 알지? 같이 기도할 거야. 기도 준비 자리에 있지? 막 이러면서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더욱더 기도하는 일을 더 잘 해나갈 수 있어요.
자, 친구와 함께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든 해나갈 때 스스로 힘을 얻고 다른 친구도 돕고 또 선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끼칠 수도 있죠. 그러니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과는 힘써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을 해나가고 믿음의 친구들과는 함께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까지 함께 해나간다면 그 우정은 곱하기가 되어 서로 함께 속한 공동체를 그리고 세상을 좋게 만들어 나갈 것이에요. 물론 예수님 믿지 않는 그 친구들도 예수님을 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까지 함께 해나간다면 더욱더 좋겠죠? 그래요, 친구들. 우리는 친구들과 하는 일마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해야 해요. 그러니 꼭꼭 잊지 말고 친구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해나가는 우리 예닮키즈, 드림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친구들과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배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세 명이 똘똘 뭉쳐서 하나님 사랑하는 일을 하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목숨까지 걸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세 명이 힘을 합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나갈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얻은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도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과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해나가고 또한 신앙의 친구들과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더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까지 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그렇게 예수님 닮은 모습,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친구와 함께 해나갈 때에 세상을 더욱더 좋게 하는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어 세상의 꽃파기가 되는 멋진 친구들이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친구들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함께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믿지 않는 친구들과 함께는 이웃을 사랑하고 믿는 친구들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까지 더하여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정의 꽃파기를 보여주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길 원하는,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는 모든 예닮키즈 친구들과 드림키즈 친구들과 학부모님들과 교육 목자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복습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와! 자, 우리 지난주에 문제 있었죠? 뭐였습니까? 예닮키즈 친구들은 이 바울이죠. 사도 바울이죠. 옛날 이름 바꿔 얘기하네. 사도 바울이 이 전신갑주를 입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얘기하면서 첫 번째 기도한 거 뭐였습니까? 영령 안에 기도할 거 뭐였습니까? 성령 안에 기도하는 것이었죠. 많은 친구들이 잘 맞춰주셨어요. 자, 드림키즈 친구들은 문제가 뭐였습니까? 다음 중 바울이 전신갑주를 입은 우리들이 취해야 할 전술의 기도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세 가지 측면에서 얘기했는데 그것들 중에 맞지 않는 것을 구하는 것이었죠. 맞지 않는 것입니다. 맞는 건데 맞는 줄 알고 막 클릭한 친구 혹시 있나요? 맞지 않는 것. 이 세 가지 삼지선다 가운데 맞지 않는 것, 틀린 것 구하는 거였죠. 뭐가 틀렸었죠? 세 번째, 진심으로 기도하기. 물론 우리 진심으로 기도했지만 우리가 배운 거는 뭐였습니까? 세 번째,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거였죠. 그래서 지금 원래 맞지 않는 틀린 것은 이런 거 잘 봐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어쨌든 그래서 정답을 맞춘 친구들 가운데 우리 한 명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고 시간에 사실 해야 될 말인데 목사님 하고 싶은 말에 제발 복습게임 뽑아주세요. 이런 나도 복습게임에 뽑힐 수 있게 해주세요. 예, 친구들, 이건 목사님 조작 없이 하는 거라서 진짜 100% 정답 맞춘 친구들 다 적어서 넣고 그냥 목사님 그냥 뽑는 거라서 어떻게 뽑히게 해줄 수가 없어요. 목사님은 따로 어떻게 그냥 이 다 랜덤이라서 조작한 게 하나도 없어서 그럴 수 있고 아무리 얘기해도 그렇게 뭐 누구를 뽑을 수 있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얘기하셔도 소용이 없다는 거. 첫 번째, 2학년 3조 오유미 친구. 이 목사님 기억에 맞다면 쓸 때 오유미 서라고 적었던 것 같은데 오유미 맞죠? 하여튼 오유미 친구. 자, 1회 4조 박시은 친구.
그리고 1의 4조 정지환 친구. 아니 또 밑에서 뭐라 하려고. 3학년 1조 인하람 친구. 자, 마지막입니다. 2학년 남아리 친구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뽑는 거라서 조작할 수 없어요, 친구들. 아무리 얘기하셔도 어쩔 수 없다는 거. 자, 이것도 자 미리 또 보여드리죠. 와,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튼 막 섞어가지고. 자, 4학년 김은서 친구, 4학년 김은서입니다. 5학년 박예강 친구, 5학년 김도현 친구, 4학년 박선율 친구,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런 거 해볼까? 자, 마지막은 자, 박서준 친구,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 각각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적어주실 때 알고 있죠? 이 보내드리는 이 링크, 구글 설문지 링크에 그날 내로 다셔야 됩니다. 이거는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가 안 드리는가를 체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주일이 끝나면 닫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날 중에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예담 친구, 드림 친구 바꿔서 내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기에게 맞춰서 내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아니요. 광고 시간이 있어요, 친구들. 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다음 주까지는 정부에서 정한 대로 이 1.5단계 이 30%의 친구들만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서 대면 예배 지금 열리고 있고 자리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망설이시는 분들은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1월 14일까지 또 상황을 좀 보고요. 그 뒤에 상황, 정부의 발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Q&A 시간처럼 됐는데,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한 개가 왜 찬양하고 싶은데 찬양 안 실어주세요? 이런 질문이에요. 이 찬양을 싣게 되면, 영상에 찬양을 싣게 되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영상이 안 올라가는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이 어쩔 수 없이 영상을, 그래서 영상에 찬양을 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 찬양하고 싶은 친구들은 또 그 예배 전에 또 찬양 영상 좀 틀어서 찬양하시고, 이 찬양 시간이 어쩔 수 없이 안 들어간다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지난주에 드림키즈 친구들 가운데 두 명의 친구가 목사님 죄송한데요. 영상이 너무 지루해서 그런데 이 영상을 좀 줄여주세요. 영상 길이를 줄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우선 그래요. 친구들 예배 드린다고 지루하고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더 재밌게 했으면 좋겠는데 더 재밌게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 하지만 친구들, 이거는 우리가 그냥 유튜브 보면서 즐기는 그러한 동영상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루하다고 해서 안 드리고 짧게 하고 할 수 없겠죠. 목사님은 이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경 말씀을 준비해요. 그래서 나오는 예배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주시는 말씀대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된 말씀대로 하는 거니까 지루하다고 해서 짧게 하고 재밌다고 해서 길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친구들, 우리가 이 예배 시청자 아니거든요. 이건 우리 예배자이죠. 물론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비대면이라서 이 영상으로 유튜브로 예배 드릴 수밖에 없지만 친구들, 우리는 시청자가 아니에요. 관객이 아니에요. 예배자이기 때문에 길고 적다 그렇게 그런 것으로 얘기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잡다한 질문들 많았는데 다 잊어버렸고 다른 질문도 <laughs> 많았는데 지금 잊어버렸고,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